신차 견적 절대 아무렇게나 받지 마세요. 그 순간 바로 손해 계약이 될 수 있습니다. 벤츠를 포함한 수입차 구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프로모션 할인율입니다. 얼마나 할인받느냐에 따라 같은 모델이라도 실제 금액 차이는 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라인 견적 요청 시 업체들이 자주 쓰는 영업 방식과 그 함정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벤츠 재고 계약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할인율이 높은 재고를 잡지 못하면 결국 비싼 조건으로 계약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딜러사마다 재고 혜택이 다르기 때문이죠. 소비자가 직접 비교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온라인 상담 시에는 꼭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의 견적은 수수료나 잘못된 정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함에 벤츠 로고가 없다면 중개업체입니다. 저희는 벤츠 공식 딜러 세 곳과 협력해 처음 상담부터 출고까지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이달 벤츠 코리아 기본 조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비공식 조건은 견적 드리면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지엘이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과 warranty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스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삼백 같은 경우 벤츠코리아 특별지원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씨엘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 출고 재고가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지엘씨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딜러사별로 극소량만 남아있고 에이엠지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 더 여유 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릿 가능하고 딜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영상 올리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에 붙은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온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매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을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모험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